안녕하십니까, 싸카닷컴의 김재원.
이창조입니다.
이번 주에도 신상이 굉장히 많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에 좀 주목할 점은 유로 이공이공을 겨냥해서 어, 출시되기로 했었던 국가대표팀 유니폼들이 이제 출시되던 것들이 굉장히 눈에 띄입니다. 그리고 우선 먼저 여기 눈앞에 보이는 거는 이제 아주 가벼운 축구화입니다. PUMA Ultra 일 점 일의 블랙아웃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특히 또 지금 이 푸마 울트라가 많은 분들한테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네이마르 선수가 이제 푸마 쪽의 모델로 들어오게 된다면 바로 신게 될 모델이 분명히 푸마 울트라 모델이 아닐까라는 점에서 지금 많은 분들의 이제 관심을 받고 있는 축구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이마르가 신고 뛰면 확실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매니저님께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처럼 어이가 없을 정도로 가벼운 축구화입니다.
네.
이제 백 그램 후반대에 있는 굉장히 가벼운 모델이라서, 그리고 머큐리얼 사일로보다는 또 막상 신으면 발폭이 좀 여유가 있는 폭이 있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네 강렬한 블랙아웃 컬러의 축구화가 이렇게 출시되었다는 점 한번 안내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다음은 또 유니폼이 되게 많이 들어왔는데, 그래서 첫 번째 볼 거는 도르트문트의 어웨이 키트이 되겠습니다. 노란색 대각선의 모양으로 포인트를 주고 있는데, 밑에 보면 또 다양한 패턴들이 있거든요.
네. 네네.
이게 벽화에서 볼 수 있는 그래피티, 그런 스트리트 아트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상당히 힙한 유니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약간. 네네. 해외에 있는 유수의 사이트에서 한 투표에 의하면 이번 시즌에 나온 도르트문트의 홈 저지가 이제 디자인 잘 나온 걸로 삼 위에 랭크되어 있더라고요.
음,
뭐.
음, 데일리 룩으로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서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아, 아, 네네.
네.
다음은
그리고 유니폼이 워낙 많아가지고 짧게 짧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에이씨밀란.
네. 네네. 에이씨 밀란의 서드 유니폼이고요. 이거 사실 어디서 예전에 많이 보던 컬러입니다. 요 colorway가 예전에 푸마가 내놓은 아스널의 이런 스타일과 패턴과 colorway의 어, 저지가 하나 있었는데 파격적인 서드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아스널 팬들 사이에서도 그 호불호가 좀 갈리던 구단의 컬러하고는 평상시에 좀 다르니까.
하필이면 또 메인 스폰서도 같아가지고 더 혼란스럽기도 하거든요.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요게 아주 흥미로운데, 싸카닷컴 저희 쪽에서도 과연 이게 들어올까라고 저희 내부에서도 사실 좀 얘기가 좀 많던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 발렌시아의 이제 어웨이 유니폼입니다.
그죠? 음.
그리고 이쪽은 이제 하늘색, 약간 구름 패턴 같이, 네네, 약간 예, 어웨이하고 서드가 들어왔는데요.
음, 뭔가 솜사탕 같아요.
홈도 얼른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네, 또 최근에 이강인 선수가 주장 완장을 띠고 프리매치를 소화해가지고 또 화제가 됐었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국내에서는 또 이게 가장 또 많이 팔릴 수 있는 유니폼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 화이팅! 네.
그리고 최근에 조금 국내 축구 팬들 사이에서 얘기가 많았던 제품이기도 합니다.
네. 호우형이죠?
호형? 형이라고 해도 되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뛰고 있는 포르투갈 국가대표팀의 홈저지입니다.
이번에 출시한 유니폼들이 공통적으로 보면 되게 클래식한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반갑
특히 이런 가로 스트라이프, 이 어웨이 저지의 이 컬러 자체가 놀랍습니다.
레트로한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데일리 룩으로도 즐겨 입으실 것 같거든요.
네. 네. 아, 사실 이 중에서 만약에 저더러 구매하라고 한다면 저는 이거 살 것 같아요.
음,
이 파격적인 매력도 있고 다시 보기 힘들 디자인이나 스타일이랄까요?
음.
보면 볼수록 흠뻑 빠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 준비한 유니폼은 잉글랜드. 일단 처음 봤을 때의 느낌은 되게 깔끔하다. 호불호 갈릴 것 없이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이 되겠다. 그런 느낌이 받았거든요. 어웨이 키트 같은 경우는 기존의 잉글랜드에서는 빨간색 계열을 많이 사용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또 파란색으로 이렇게 변화를 준 게 가장 큰 포인트지 않나 싶은데,
네. 측면의 패턴이나 이런 것들 아니라면은 이제 좀 약간 이십, 삼십 년 전 감성을 좀 불러일으키는 게 있다면, 그러면서도 네, 좀 세련된 맛이 있습니다. 또 해리케인 선수가 나이키 오피셜에서 또 실착한 이미지를 보니까 또 느낌이 또 색다르더라고요. 네, 어쨌든 동유럽 축구를 상징하는 클럽이죠.
음, 네.
크로아티아의 홈 유니폼입니다. 우선 뭐 이 레이싱 패턴 이것만으로도 이제 많은 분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크로아티아의 이런 체크 무늬의 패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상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뚜렷한 그런 정체성이 있는 유니폼이기 때문에 정말 매니아틱한 유니폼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쪽도 홈에 푸른색으로 패턴을 주면서 라인을 강조를 한 모습입니다. 뒤쪽의 모습은 이렇고요. 사실 나이키에서 가장 많이 푸시하고 있는 국가대표팀 중에 하나죠. 프랑스 국가대표팀. 지난 월드컵 디펜딩 챔피언이죠.
솔직히 저는 유로 이천이십을 만약에 진행을 했었으면 프랑스가 우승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네. 아, 그러게요. 누가 우승했었을까요?
네. 어쨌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뚜렷한 그런 특징은 없는데 그 정도로 또 그런 보편적이고 호불호 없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뭐 축구 유니폼이라는 생각보다도 그냥 운동할 때 뭐 짐을 가거나 뭐 러닝을 하거나 할 때 기능성은 또 세계가 알아주는 기능성이기 때문에
네네. 그리고 말씀하신 데에 사실 포인트가 있는 게 그런 디자인이 어려운 거거든요, 사실은.
맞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아, 요게 아주 인상적인 모델인데 가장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계시는 다름 아닌 네덜란드 국가대표팀.
홈 키트을 보시면 일단은 패턴이 가장 먼저 눈에 띄거든요.
아, 네.
조금 디테일하게 보면 이게 또 형상화를 하고 있습니다. 가까이에서 보시면 이렇게 또
네, 우선 울티무스 프라임이 노려보고 있습니다.
사자 모형의 그런 형상화를 이 패턴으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제 뭐 네덜란드 국가대표팀이나 어떤 엠블럼이나 이런 상징들이 이제 사자기 때문에 네.
네, 가슴에다 사자 모형을 새기면서 그라운드에서 어흥거릴 수 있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제 많은 레플리카 매니아들의 이제 관심을 받고 있는 네덜란드 국가대표팀 어웨이 키트인데요.
이 디자인이 되게 익숙하거든요.
네네. 아, 네, 맞습니다. 자주 보던 디자인이에요, 사실.
네.
네네.
네, 이번에는 축구화를 비롯해서 다양한 유니폼들 네, 너무 많이 출시된 관계로 또 저희가 짧게 짧게 한 번씩 알아봤거든요.
네네. 네네.
다음 주도 그러면 신상품이 들어온 대로 여러분들께 또 한번 소개해드리는 자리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